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학사고 TV 임반장입니다. 오늘은 학사고게임 당첨자 발표를 위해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요. 과연 커피 기프티콘을 가져가실 당첨자분들은 누구일지 사다리 타기 시작합니다. 짠! 이 상자 안에는 동그라미, 세모, 네모 세 가지의 도형이 있는데요. 제가 도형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도형은 네모입니다. 짠! 자, 두 번째 도형은 어? 동그라미입니다. 짠! 자, 마지막 도형은 자연스럽게 세모가 되겠네요. 세모입니다. 자, 요렇게 세 가지의 도형을 붙여봤는데요. 학사고 게임은 꽝 두 개, 당첨 상품 한 개입니다. 랜덤으로 섞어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안에 당첨이 숨어 있습니다. 어, 거꾸로. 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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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사다리 타기 시작하겠습니다. 네모부터 시작할게요. 뚜루두루뚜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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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자, 네모 모형은 세 번째. 잘 보이시나요? 자, 두 번째 동그라미입니다. 뚜루두루뚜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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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뚜루 뚜. 첫 번째네요. 여기다 붙여드리면 잘 보이겠죠? 자, 마지막으로 이제 세모가 남았는데요. 뚜루두루뚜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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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두루 뚜뚜 뚜루두루 뚜. 제일 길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세모를 뽑았는데요. 저도 커피 먹고 싶어요. 자, 이제 당품 당첨자분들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동그라미 뽑으신 분들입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꽝을 뽑아버렸습니다. 두 번째, 세모. 저도 포함되어 있는데요. 음, 꽝이 나와버렸어요. 마지막으로 네모를 뽑으신 분들 자연스럽게 당첨! 네모 도형 축하드립니다. 어, 박수 쳐주세요. 박수! 같이 쳐주세요. <laughs> 이렇게 학사고 사다리 타기 게임 시작! 어, 죄송해요. 끝이 났습니다. <laughs> 앞으로도 저희 다양한 <laughs> 이벤트 진행할 예정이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학사고 TV 구독 꼭! 좋아요 꼭! 알람 설정 꼭! 부탁드려요. 안녕!